안녕하세요. 또각또각 직장인입니다. 오늘은 작심삼일챌린지 두 번째 영상이에요. 이번엔 러닝을 한번 해보려고요. 저는 어, 개인적으로 머리가 복잡할 때뽕 나와서 뛰거나 그냥 걷습니다. 생각이 정리된다기보다 숨이 끝까지 차오르면 오히려 머릿 속이 강제로 비워지는 느낌이랄까요? 그냥 그게 좋더라고요. 뭐 오늘도 무슨 대단한 가구가 있는 건 아니지만, 3일만 뛰어보자는 마음으로 나왔습니다. 운동가는 별로 안 친한 삶이었는데, 가끔 이렇게 나와서 달릴 때는, 그래도 뭐, 나름 좀잘 챙기고 있다는 기분이 들어요. 아, 그럼 오늘도 한번 같이 뛰어보실까요? 지금부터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일요일 저녁이라 그런지 사람이 되게 많아요. 아, 그래서 조금 창피하네요. 그렇기도 하고, 지금 이, 뭐야, 들고 다니는 거, 이거. 뭐, 뭐라 그래요? 이게 지금 처음 들어보는데 너무 무겁네요. 그래서 잘뛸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오늘 첫 도전이니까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ause able to be just you me, but then this was. But when we go outside, we're gonna wake up and see that it was hopeless after all. No one can rewrite the stars. How can we say you mind mine? I'm it's 하다 보니까 운동이 잘안돼 가지고 우선 좀 찍고 카메라를 끄고 20분 더 뛰었어요 아 힘들어요 오늘의 작심삼일 중에 1일차 운동탄 끝 내일 다시 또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오늘 작심 삼일 운동 2일차. 지금 시각은 11시 40분입니다. 이게 저번에 사람이 마음에 기니까 되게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아예 그냥 늦게 한번 나와봤습니다. 원래 아침에 나오려고 했는데 못 일어나가지고 오늘 다시 한번 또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 But you're here in my heart So who can stop me if I decide That you're my destiny What if we rewrite the stars Say you were made to be mine Nothing could keep us apart you will be the one I was meant to find It's a to you 오늘 하루도. 다 뛰고 들어갑니다. 하, 하, 그래도 한번 뛰어봤다고 이 무게가 약간 적응되는 것 같기도 하고, 하, 그러네요. 진짜 긴 하루였습니다. 그럼 저도 빨리 집에 가서 이제 쉬고, 내일 또 출근 준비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침 3일, 3일차입니다. 오늘도 퇴근하고 이렇게 운동하러 나왔습니다. 한마디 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 오늘까지 3일 마지막 운동을 끝내고 작심 3일 살림 체지 완성! 다음번에 새로운 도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